자, <clears throat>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체내의 특정 반응 X에서 시간에 따른 물질의 상대적 변화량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물질 대사, 체내의 특정 반응, 즉 물질 대사에서 보니까 A는 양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A를 뭐라고 할 수 있냐 그러면은 생성물, 그리고 B는 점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B는 점점점 감소하니까 얘는 반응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가 반응물이 되고 참 B가 반응물이 되고 A, 늘어난 A가 생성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에서 A로 반응한다, 물질대사한다라고 해주면 되고, 이 물질대사 X에서 에너지를 봤더니 처음에는 에너지는 고에너지였습니다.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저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고에너지는 고분자 물질이다 라고 하고 저에너지는 저분자 물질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 의해서 고에너지가 저에너지로 에너지가 바뀌면서 에너지가 그만큼 방출된다. 에너지가 방출되는 이화작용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B가 A로 가는 과정은 고에너지 고분자 물질이 저에너지 저분자 물질인 바뀌게 되는 이화작용에 관한 물질대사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에 X는 이화작용에 해당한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 보면은 B의 분자량이 고분자니까 A의 분자량보다 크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디귿은 ATP라고 하는 것이 ADP로 분해되는 것이기 때문에 ATP는 고에너지 고분자 물질이고 ADP는 저분자 저에너지 물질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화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의 기니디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